안녕하세요. 와, 오늘 특히 정말 많이 온 것 같은데, 저는 오늘 7번째 공연을 했는데, 혹시 2번 이상 오신 분들 계신가요? <laughs> 진짜 항상 똑같은 루틴으로 달리면서 여러분들 덕분에 7번 다 신나고 재밌게 달릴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싱. <laughs> 여기 계신 분들도 너무너무 정말 좋아해 주셔서 정말 7번 달리면서 여러분들이 저의 정말 자부심이자 자존심이자 저의 모든 것이라는 거를 느끼면서 신나게 달렸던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랑하고 나도 사랑해요. 감사하고 저희 다음 주에 또 올게요. 감사합니다.
Ladies and gentlemen, this is